개밥이냐고요? 개밥 아니에요. 아, 배가 고프네. 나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, 진짜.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, 아, 집에 뭐 먹을 게 라면밖에 없어. 라면 멀티팩 5개 사왔어요. 마라탕면, 뭐 삼양라면, 너구리, 무파마, 짜파게티, 예, 이렇게 있는데, 너구리랑 짜파게티 있으면 짜파구리 할 수 있네, 그죠? 오늘 발렌타인데이니까 초콜릿 대신 짜파게티 2개. 나이스. 아, 짜파게티 오랜만에 먹네. 어이, 배고파, 배고파. 어이. 여러분들, 짜파게티 2개 끓일 때는 물 500ml를 하고, 전 짜파게티 끓일 때 물을 넣어가지고 끓이고 뭐 물을 부어내지 않습니다. 그냥 이 물 끝까지 갑니다. 이 물 끝까지 가요. 버리지 않습니다. 저는 약간 좀 국물이 있는 짜장을 좋아해요. 락키룩남. 오늘은 두부짜장. 자, 저는 참고로 이 버섯을 너무 좋아해요. 이 버섯은 그냥 이 버섯에 들어가면 국물은 변해요. 국물은 진짜 이것만 넣잖아. 국물은 그냥 끝장나. 오케이. 두부는 라면 넣을 때 같이 넣어서 끓이면 돼요. 마침내 먹다 남은 반모의 두부가 있네요. 5등분 정확하게 딱. Good. 자, 여기 은빛 대륙님이 아, 짜장 따로 해서 두부 넣지 면 따로 삶고 설거지거리 많이 생겨요. 싫어요. 설거지 누가 할 거야? 님이 할 거예요? 냄비 한 개로 끝내야 됩니다. 지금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보여주기식 먹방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철저한 혼자 남의 편하게 혼자 살아남는 법. 자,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자, 일단 이거 야채 스프 이거 넣고요. 그 다음에 면을 넣어. 그냥 면을 넣어. 고추 지금 넣습니다. 아, 전 또 매운 걸 좋아해요. 아, 짜파게티도 좀 맵게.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아, 향이 확 좋아져요. 자, 파도 지금 넣습니다. 고춧가루 지금 넣습니다. 자, 이제 면이 익을 때까지 조금 이렇게 저어줘요. 면이 좀 이렇게 저을 수 있을 때 두부 넣어줍니다. 두부까지 넣고 난 후면 약간 이런 비주얼이 돼요. 개밥이냐고요? 개밥 아니에요. 이 개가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면이 익었는지. 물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. 물 조금만 더. 오케이. 요 상태에서 스프. 야, 짜파게티 향기. 기름.
와, 이건 뭐. 아, 향이 너무 좋은데? 음? 향이 너무 좋은데요? 이렇게 딱 하면, 아우야! 간 딱 좋아. 아, 잘 먹겠습니다. 단무지요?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파프리카 썰어 놓은 거. 아, 이거면 돼. 오케이. 먹습니다. 이게 두부와 버섯, 청양고추, 대파. 아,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, 이 두부가 으깨지면 이 두부에 이 짜장 양념이 들잖아. 이 청양고추랑 같이 씹으면 그 다음에 버섯이랑 이게 진짜 맛있어. 그리고 간도 딱 맞아. 여기 딱 보면 파, 청양고추, 버섯, 두부, 그 다음에 짜장. 기가 막힌다. 예술이다. 아, 대륙슈님 그래요. 어서와요. <laughs> 짜파게티예요.
물 올렸어요. 버섯 넣나요? 넣으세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더 넣어도 돼요. 진짜 해먹어보세요. 파프리카 조합이요? 아, 여러분들 이건 또 팁인데, 이미 라면 안에는 나트륨이 많은데 그 상황에서 또 김치를 먹는다? 그리고 짜파게티랑 김치 난 모르겠어요. 근데 파프리카는 일단 즙이 많고요. 그 다음에 이 파프리카 이 향 자체가 짜파게티랑 되게 잘 어울려요. 단무지보다 파프리카가 맛있어. 파프리카에서 그 쌉쌀하면서 달짝지근한 그 즙이 나오면 이 짜파게티의 느끼함을 그냥 잡아줘요. 그 다음에 짜파게티를 먹을 때 그냥 면만 씹히면 심심하잖아요. 아까 넣은 두부와 청양고추, 버섯 이걸 같이 씹어주는 거야. 풍미가 아, 대륙 슝님이 또 200개. 이 윤기 보이시죠? 예, 물 양은 아주 잘 맞춰다 줬다는 소리죠, 그죠? 하기님 또 2개 감사합니다. 아, 한 입 드려요? 자, 아.
한 입 드시지요. 아. 근데 이렇게 만들잖아요. 면도 맛있지만 이 두부와, 아, 잠깐만, 하기님, 아, 두산입니까? 사두산, 오두산? 아, 하기님 또 감사합니다. 이 두부와 버섯, 그 다음에 파와 이 청양고추가 있잖아요. 이게 짜장을 흡수를 하잖아. 그 간이 여기 있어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응? 아, 또 6개 감사합니다. 이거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짜파게티 있잖아요. 그냥 짜파게티만 끓였을 때는 좀 짜. 전 그렇게 짜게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짜파게티만 2개 끓일 때 스프 2개를 다 넣으면 좀 짜요. 하지만 두부 반모를 넣고 요렇게 다른 야채들을 싹 넣어주면 간이 딱 좋아져요. 아, 하기님 또 7두산 8두산 감사합니다. 헐. 야, 벌써 다 먹어가. 아. 네, 2개 끓였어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하이라이트야. 아! 면과 야채와 이 모든 게 다 합쳐져 있는 이 한 입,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러분들, 마지막 하이라이트 흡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이렇게 야채를 넣잖아요. 그리고 이런 수분이 많은 야채와 함께 먹으면 국물이 딱히 없어도 목이 그렇게 메이지가 않아요. 마지막 정수. 아, 이 한 입 들어가면 없다 이제. 아.